여보! 일로 와봐! 이거 차봐.
응, 이쁘네.
예쁘지? 이거 끼고 여기 밑에 이렇게 보여줘.
이, 이가 밑으로 와?
아니야, 그게 위로 가야지.
안 되네. 아, 터치도 되네?
오, 오.
응.
여기 안 보여줘.
이렇게 터,
이렇게 터치도 되고, 터치 해보실래요? 터치 되는 게 맞을까? 오!
되네. 어, 이건 그건데, 되네.
오, 양쪽 껴서 한번 이렇게 보여주세요.
손이 없어요?
이게, 아니, 이게 사, 여보 거야.
그래? 고마워.
물론 사은품이긴 한데, 여보 거라서 받은 거란 말이야.
짠.
뒤에도 보여주세요. 탭이. 어! 탭이 떨어져 있어! 이 미친!
떨어졌다.
탭 떨어져 있음.
이거 어, 수선이 되나?
이거 그냥 바느질만 하면 될 것 같아. 요런 식으로 집업도 이렇게 양쪽이 바느질이 되어 있는 형태거든요. 이게 떼질 수 있고 사용하시다 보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.
헤헤. 하하.
한 번씩 잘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하하.
자, 이제 갖고 가세요.
하하. 손 잡을래?
아, 갖고 가세요. 저 일하잖아요, 선생님.
손 잡을래?
이거는 바지, 바느질 해야겠다. 아이, 아쉽네.
배나라.
셋.
전생민은 뒤에서 자고 있는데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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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씻어요, 여보. 두들김과 슬라이딩을 동시에 그 묘함을 같이 하면서 피부를 밀착해 주시면 됩니다. 맛있지 않아?
음, 떡건데 맛있어. 올리브영 안 같아?
짐이 너무 많아. 이십칠 일까지 그거 한다던데.
뭐?
멤버십 세일.
뭔데? 크리스마스 같네.
지났어, 괜찮아.
예쁘다.
어때? <laughs> 어떠냐고. 괜찮은데? 뭐라고?
응? 응, 응, 응,
다리가 춥다고?
응,
다리로 해줘?
응,
괜찮아?
응.
괜찮아? 그리고 피부가 좋아지는데 관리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사랑이 아닐까요?
음, 음.
비 내리는 호남선.
내가 한번 두드려봐 주면 안 돼?
안 될 것 같은데.
한 번만 이벤트.
자,
그냥 두드려?
볼 쪽을 또 들어줄 차라리.
아, 손님.
내가 자, 잘하네.
피부가 주사를 많이 맞으셨나봐요.
네. 주사, 주사를 많이 맞으셨. 음, 그만해주세요. 그만해주세요. 저.
나이가 서른일곱 정도?
그만, 그만해주세요. 그만해주세요. 그만! 그만!
<clears throat> 여기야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네가 원하는 대답이 이거지? 맞아. 카페 나 혼자 안 있어. 둘이 있어. 셋이 있어. 넷이 있어. 어? 왜, 왜 난리야? 여보. 하나, 둘, 셋. 이제 끊어. 나 카페야. 여보세요? 어. 비누는 버린 게 없어, 내가. 가스레인지 바로 밑에 있는 걸 건든 적이 없는데? 어. 그건 내가 안 건드렸어요. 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 어, 이거 좀 짧, 짧구나. 아, 나 오티티 좀 보고, 후쿠오카 편도 보고. 해야지. 그거 알아? 여기 카페에 가요가 나와. 아, 나 영, 이 영상 찍고 있는데 영상에 가요가 들어가겠는데? 망했네, 망했어. 아, 그래? 그, 어차피 뭐 말은 많이 안 할 거라서. 그 얼른 빨, 안 먹었지. 포케. 집 앞에 있는 포케 먹으러 가. 그러세요, 그러세요.
누가 찍어줘요?
우리 예쁜 성호가.
<laughs> 나 좀 아파 보인다 오늘, 맞지?
어, 머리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나 좀?
선배 맘에 탕, 탕, 후루, 후루, 탕, 후루루루루.
그만해.
탕, 탕. 선배님 혹시 탕후루 좀 사주실 수 있으세요?
마라탕으로?
아, 마라탕도? 선배 맘에 탕, 탕, 후루, 후루. 우리 궁금했던 거를 다 말해주셨어. 맞지? 우린 그냥 멍청이처럼. 형이 내 거니까.
내가 너 거니까 맞아.
선생님이랑 인형이 기다리는 중.
둘이 같이 오는 것 같던데?
맞아. 집이 가까워가지고 가기 싫어.
왜?
나 너무 걱정돼. 총 맞을까봐.
뭐가? 여보, 약국에서 멀미약 먹어.
준이가 참. 지금? 응. 야, 미국으로 와야지. 너 도쿄 혼자 가서 뭐 할 건데? 너 다른 남자 만날라 그러지. 나 안 와서 안 돼. 너 졸려.
졸리다고?
응.
그럼 자야지.
뭐 먹고 자고 싶은데.
뭐 먹고 싶은데?
몰라.
김치찌개. 김치찜?
아, 김치.
그거 아침에 이렇게 눌러.
그래, 내가 짜지 말라 그랬잖아. 너 그러면 모공 진짜 나만 해줘.
그럼 안 되는데. 내 머리는 어때?
그냥 아방하네.
반대쪽 귀는 조심해주세요.
좀 말려줘. 나 좀 늦었어.
머리를
뒤에만 말려줘. 나 대학 시절. 뜨거, 뜨거워요. 뜨거워요.
눈물 눈물 싹 다 빼주마.
나 대학 시절. <laughs> 난 안 되네. 아, 머리 빠져요.
여보는 머리가 끊어지는 거지.
그, 잠깐 꺼봐. 데이지크. <laughs> 야!
뒷머리가
네.
진짜 머리 마음에 들어.
진짜.
고맙다고 하고 그래.
저기 저 지난주에 우리 될 때 내가 돈을 좀 먹었잖아. 근데 결국 이거 듣고 저거 듣고 이거 자꾸.